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Now, now. What's your vision?
어, 그러면은, 빙천 백화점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그래.
가라, 빙천 백화점!
네.
어, 어, 뭐야. 아니, 센세. 아, 아니, 센세 왜 이걸로 나갑니까? <laughs> 아, 아, 잠깐만, 아, 아, 개미친. 아, 잠깐만, 아, 돌았나? 아, 이 새끼들이. 돌았어, 이씨! 아니, 이거는, 아니, 내가 또 학교를 터뜨렸잖아. 아니, 근데 잠깐, 센세. 아니, 뭐지? 아, 얼음, 얼음 공격이 나가야 되는데, 그냥 진심 펀치가 나갔잖아. 오케이, 일단은, 센세 오기만 기다리자. 오케이. 어, 왔다. 아니, 센세! 센세?
응?
왜 이상한 스킨 나갑니까?
뭐지?
이 스킨 아니지 않습니까?
다른 스킨 써먹어라.
예, 천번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센세. 어? 우와! 오!
응? 뭐야, 뭐지? 어?
와!
왜?
<laughs> 아니, 대단하잖아! 오케이. 이제 슬슬 한 명씩 죽여볼까? 오케이. 뒤졌어. 뒤졌어. 한번 내가 아작을 내줄 테니까, 어디부터 가볼까? 오케이. 여기에 누군가 있을 것만 같아. 어디 갔어? 자, 한번 찾아볼까? 어?
아, 공짱? 어, 뭐야?
뭐, 공짜,
뭐야?
공짱이라 했냐, 방금?
나 지금 공짱한테 편지라고 해야 되니까.
세로!
아!
아니, 왜 이걸로 나가지? 뒤질라고. 자, 이거 다 찾자. 공짜? 공짜? 공짜. 진짜 용서 못해, 진짜. 공짱이라고? 이 새끼들 다 어딨어? 다 죽여버리겠어. 흘짜! 뒤졌어, 아주 그냥. 어딨어? 공갈은 어딨어, 또? 어? 무서워서 숨었나? 어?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응? 어? 아, 나와라.
네.
<laughs> 일로와.
네?
아까 나 못 믿었지?
아니요, 전 형님을 믿었습니다만.
어?
아, 제가 제일 약합니다, 여기서.
응?
형님.
응.
형님?
그래.
아닙니다, 형님. 이거 좀 아닙니다, 형님.
어?
아!
개 잡밥들이었네. 어? 개 잡밥들이. 자, 빨간 콘 어딨어? 아주 잔인하게 죽여줄게. 어? 어? 잠깐만.
어?
뭐, 하, 뭐 하냐?
아니, 야.
야?
아니, 지금 공갈 꿈꾸고 있어도 지금 내 꿈을 방해한 거야?
공갈, 공갈꿈?
아니, 지금.
제로!
앙? 죽었당.
씨, 감히 공갈 꿈을 꿔? 용서 못해. 다음 또 어딨어? 아주 그냥 아작을 내야지. 어? 아작을 내야겠어. 어, 기숙사, 그래. 기숙사 한번 가보자. 어? 좋았어. 가자. 학교 테러 가자. 어? 다 터뜨려줄게, 그냥. 어? 어? 뭐야? 여기 있잖아.
난 너를 좋아해. 어, 콩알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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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제로! 씨!
음, 음,
이씨.
음.
뭐지, 이 층에도 소리가 들리잖아.
음, 맛있다.
잠깐만, 맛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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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이는 왜 이런 맛있는 걸 숨겨주는 거야? 음,
<laughs> 뭐야, 이 새끼가.
내가 다 먹어 치워버려야겠다.
뚱이방 내 방인데? 내 건데?
그러니까 살이 찌지. 음, 맛있다. 음, 평생 과자만 먹고 살고 싶다. 음, 행복해. 음, 음, 뭐야, 무슨 소리야? 뭐야? 뭐야?
어딨어? 너 뭐냐?
뭐냐? 야, 왜 벽 뚫고 다녀.
내 방인데. 너 뭐 먹었냐?
미, 야, 누구 방, 아!
아,
아, 뿡이 거 과자 좀 훔쳐 먹었지. 음, 맛있짱. 아.
길이 막혀있네. 이제, 어? 잠깐만, 저기서 뭔가? 설마. 써! 순보. 안녕하세요. 전 피린이에요. 공장 난 정말 무서워. 살려주세요. 공장 살려주. 아유, 못생긴 얼굴은 어쩌?
공장!
하!
하! 하!
하!
고! 하!
새끼들이 죽으면서까지도 공장을.
하!
안 되겠네. 응? 아, 아, 버티자, 버티자! 오케이. 공간은 어디 있을까? 어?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뭐하냐? 쫄았냐? 왜 덤볐어? 어? 한, 마지막 뭐, 죽기 전에 뭐 하고 싶은 말 없나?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음, 그래. 뒤 돌아. 뒤 돌아. 음. 빵댕이 한번 흔들어봐. 빵댕이. 어, 빵댕이, 그래. 잘 가. 아! 오케이. 다음, 다음 뿡이 이 새끼 어딨어? 이 새끼 어딨어? 마지막 최후의 월화천충으로 널 죽여주겠다. 흠. 저기 있구만. 일로 와봐. 나와.
무슨 일이지?
무슨 일?
난 여기서 수련하느라 아무것도 못 봤는데.
잘 봐.
뭘 보라는 거야?
센세 가만히 서 있어봐요.
응?
게임 풀어봐요. 잘 봐.
에? 나? 에?
봤지? 나 존나 세졌어. 웅짱?
아이, 아이,
아까 너 거기 그 오징어 옆에서 잘 놀더라. 나 버리고.
아이, 아이, 친구야.
음.
아이, 아이, 난 당연히 너지.
음, 닥쳐.
아이.
이 새끼는 어디가 좋을까? 어, 그러니까 못 움직이게, 못 움직이게 가둬놓자. 너는, <laughs> 너는 내가 못 움직이게 가둬놓을 거야. 어? 날 건들면 안 됐지. 어? 왜 건드렸어? 아, 그래, 나 갇힌 곳. 똑같이 가둬줘야겠다. 그래, 그래, 맞네. 똑같이 죽여줄게. 어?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어? 용서 못해. 용서 못해. 공갈보다 널 더 용서 못해. 일로 와. 여기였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납치자 잘 갖고 왔네. 어? 그래, 이거 쓸 일이 있다니까. 이번 학교에서는 안 쓰고 싶었는데, 넌 진짜 뒤졌다. 자, 이 새끼. 여긴가? 여기구만. 음, 들어가. 저기 서. 음, 내가 여기서 맞았지, 아까? 가만히 서 있어. 뭘 울어. 죽을 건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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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럼 뭐 재롱 부리면 살려줄 거야?
어, 재영 한번 부려봐.
그럼 내가 성대모사 하나 해볼게.
어, 좀 뒤로 가. 어, 성대모사 한번, 어, 어, 해봐.
어, 성대모사 해도 돼? 그, 안녕하세요. 공갈이에요, 여러분. 예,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예. 진정한 강자는 말을 아끼는 법. 예.
끝났냐?
응.
다른 거 없어?
응.
뒤 돌아.
셋둘 하나 해.
셋, 둘.
와, 월악천충 뒤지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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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위 왜 이렇게. 와, 그럼 이제 이 오공본드로 어딜, 어딜 막아. 아이고, 아이고, 오공본드 이제 완성시켜야지. 막지 마! 와, 완성 좀 지리네. 오케이. 오공본 한번 붙여볼까? 설마 이걸 붙인다고 보, 붕어기 완성이 되겠어, 설마? 아? 완성됐잖아. 아니, 깨진 게 말끔해졌잖아! 와! 와, 이 오공, 아니, 오공, 램램본드, 와! 와, 개오지네? 오케이. 이제 현세로 돌아가서, 그래, 이런 사후세계는 별로였어. 애들이 더 이상의 상태가, 오징어도 있고, 여기는. 그래, 원래 현세로 돌아가자. 가자! 와, 여기가 헬게이트인가? 아, 여기가 현세 게이트인가? 오케이. 가자. 와, 오지네. 와. 오케이. 어? 아! 우리 집이다! 어, 내가 다시 살아났잖아! 아니, 램램 집? 원래 우리 집이 이랬나? 책 내놔.
응?
책 내놔.
없어.
책 왜 안 해놨어?
깜빡했네.
<laughs> 뒤질래? 빨리 해놔.
안녕하세요.
자, 어, 어, 우리 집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누, 누, 누구세요?
제가 그 다른 학교에서 왔는데요.
네.
혹시 학교 찾으십니까?
어? 네!
그러면 다음 주에 오세요.
다음 주요?
응?
어떤 학교입니까?
그건 다음 주에 오시면 압니다.
에이.
꺼져, 그냥. 엔딩 이거 아니었잖아, 개새끼야. <laughs> 에이, 모르겠다! 에이, 몰라, 엔딩! 네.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